한국의 자동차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HL 오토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중형 SUV 시장에서 우아함, 파워, 그리고 첨단 기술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는 이천이십육 닛산 무라노를 소개합니다. 이번 신형 무라노는 디자인, 효율성, 그리고 기술면에서 크게 업그레이드되어 닛산 SUV 라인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육 닛산 무라노는 닛산의 최신 글로벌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세련된 외관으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V모션 그릴과 슬림해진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더욱 강렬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매끈한 바디라인은 후면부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새롭게 디자인된 엘이디 테일램프와 floating roofline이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십팔 인치부터 이십 인치까지의 알로이 휠 디자인이 추가되어 전체적인 실루엣을 더욱 근사하게 완성합니다. 엔진 성능은 검증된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엔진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세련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약 이백팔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무단 변속기, 씨브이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전륜구동, 에프더블유디, 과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옵션이 모두 제공되어 한국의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속 반응과 연비가 개선되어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여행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고급감과 편안함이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부드러운 터치 소재와 은은한 ambient 조명, 인체공학적인 시트 설계가 어우러져 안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오인승 구조로 넉넉한 legroom과 적재 공간을 확보했으며 새롭게 디자인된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풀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유에스비-C 포트, 그리고 보스, 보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첨단 감각을 더했습니다. 안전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닛산 세이프티 실드 삼백육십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긴급 자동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경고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운전자 주행 모니터링 시스템이 새롭게 추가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보장합니다. 강력한 차체 구조와 정교한 센서 기술이 결합되어 어떤 도로에서도 든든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은 고급 에스유브이에 걸맞게 매우 부드럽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조용하고 안정적입니다. 조향감은 가볍고 정확하여 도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시 도로는 물론 교외의 구불구불한 길에서도 안정된 핸들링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육 닛산 무라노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스타일과 혁신, 그리고 편안함이 결합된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디자인, 기술, 안전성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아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파워와 세련미, 신뢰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L 오토존에서는 한국과 전 세계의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흥미로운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